자, 사십칠 번 보겠습니다. 사십칠 번이 뭔고, 아, 요거. 어, 요 식기는 조금 이제 해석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 이 해석하는 사고를 하실 때 항상 여러분들이 등차 수열에서 대다수 놓치는 게 뭐냐면, 공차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자꾸 못 치는 개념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개념을 잘 보시면서 다시 잘 문제 풀어보시면 됩니다. 자, 사십칠 번 보시면 첫째 항이 얼마가 되고 있는 육십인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수열 티엔이란 놈의 식기를 이렇게 정의를 했대. 근데 티엔이란 놈의 식기는 첫째 항이 육십인 등차 수열 A, 중괄호 안에 에이엔 들어가 있잖아? 요 놈의 식기를 몇 번째부터 몇 번째까지? 첫 번째부터 몇 번째까지? n번째까지에 모인 거야. 합에다가 뭐 씌워놓은 거야? 절대값 씌워놓은 거야. 자, 그랬을 때 가조건을 보면 티 십구와 티 이십을 비교했을 때 티 십구가 티 이십보다 작다 그랬고, 나조건에서는 티 이십과 티 이십일을 비교했더니 티 이십이 어떻다 그랬어? 같다고 얘기했죠? 됐냐 안 됐냐? 자, 그렇다면 지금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건 티엔이란 놈의 식기는 어쨌든 저쨌든 등차 수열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더하고 있는 거거든. 표현 이해갔니? 근데 이 등차 수열은 당연히 뭐가 일정한 수열이니까 뭐가 일정한 수열이야?
차가
차가 일정한 수열이잖아. 그 일정한 차를 우린 뭐라고 한다고?
사
공차라고 한다고 얘기했죠? 근데 이 공차가 항상 양수라고 가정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이걸 놓쳐. 중요한 게 그 지점을 놓친다는 거야. 즉 만약에 공차가 양수라면 공차가 양수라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쭉 가가지고 어쨌든 저쨌든 에이엔까지 더하면 우리가 간단히 얘를 뭐라고 표현한다고 일 학기, 일 학기 때 배웠었어? 에스엔이라고 배운다 그랬지. 공차가 양수면 에스엔은 점점 커지겠니? 점점 작아지겠니?
커져요.
그렇지. 점점 얘는 커져. 커진다. 즉 뭐냐면은 증가함수야. 쉽게 함수로 본다면. 마찬가지로 D가 만약에 음수라면 마찬가지로 이 에스엔이라는 놈의 식기는 에스엔은 점점 커질까 점점 작아질까?
점점 작아져.
점점 작아져? 땡! 에스엔은 야, 첫 항 육십이야.
아, 커지다가 작아져요.
첫 항이 얼마야? 육십이야. 공차에 따라서 바로 작아질 수도 있고, 표현이 이해 갔냐 안 갔냐? 또는 어떻게 될 수도 있어?
커지다가 작아져요.
커지다가 작아질 수도 있겠지.
표현 이해 갔어 안 갔어? 왜? 에스엔이란 건 합이니까 첫 항이 육십에서 공차가 음수라면 점점점 작은 수가 나올 거 아니야. 예를 든다면 육십, 그 다음에 오십, 뭐 오, 그 다음 오십 이런 식으로 항들이 나열될 수 있겠지, 공차가 음수라면. 그렇다면 이 합이 커져 작아져? 커지긴 할 거 아니야. 맞아 틀려? 합은 커지잖아. 근데 그러다가 어떻게 될 수 있니?
작아요.
다시 작아지는 지점이 생기겠죠.
작았다.
이해 갔어 안 갔어? 즉 얘는 공차의 값에 따라서 점점 뭐하거나 증가해서 점점 커지다 작아지거나 또는 아예 처음부터 점점 작아져 이럴 수도 있어. 만약에 이렇게 점점 아예 작아져가 나오게 되려면 공차가 얼마보다는 육십보다는 맞아 틀려? 육십보다 훨씬 어때야 돼? 절대값이 작아야겠죠. 예를 들면 마이너스 육십일 이런 식으로. 표현 이해 갔냐 안 갔냐? 그러면 거기 이제 거기까지 사와 같다면 가조건을 보시, 보시면 됩니다. 가조건은 열아홉 번째 항까지의 합이 됐어 안 됐어?
네.
다음 스무 번째 항까지 합보다 어때야 된다 그랬고 작아져야 된다 그랬고, 나조건에서 보니까 스무 번째 항까지의 합과 스물한 번째 항까지의 합이 어떻다 그랬니?
작아. 같아요.
같다 그랬거든. 그럼 나조건에서 지금 쳐다보면 나조건에서는 티 이십, 그러면 우리 항상 수열의 가장 기본은 뭐 할 줄 알아야 된다? 나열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랬잖아. 티 이십 표현하면 시작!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다시
최대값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
절대값 에이 원 더하기
A 얼마까지?
이십까지.
이십까지. 더한 요놈 식기와 맞아 틀려? 다음 또!
A 절대값
절대값 에이
어.
에이 원 더하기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이십이
어디까지 더한 게?
이십일까지.
더한 게 둘이 어떻다는 거야?
같다.
같다라는 거잖아. 표현이 이해 갔냐 안 갔냐? 그럼 얘네가 같다는 건 이건 무슨 소리겠니?
부호가 다르구나.
이십 에이 이십일이
에이 이십일에 부호가
이십일이구나. 영, 그 음수.
음수?
영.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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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음수면은 둘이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아, 영, 영.
음수야? 아니죠. 영이 될 가능성이 높겠지.
네.
근데 쌤 이게 만약에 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즉 그 얘기는 뭔 소리냐면 이십 번째 항이 얼마일 수도 있어. 얘가 영일 수도 있어. 표현이 이해 갔어 안 갔어? 얘가 영이고 그럼 여기까지가 영인데 이십일 번째는 그러면 음수로 표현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게 그 합에 영향을 뭐 할 수도 있어요? 안 끼칠 수도 있습니다. 형태에 따라서는. 표현이 이해 갔냐 안 갔냐? 하지만 단순하게 봐서는 이것만 봤을 때는 스물한 번째가 뭐가 될 수 있어? 영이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앞부분에서는 당연히 무슨 수가, 만약에 스물한 번째가 영이라고 한다면 그 앞에 있는 열아홉 번째나 다음에 또는 스무 번째까지는 무슨 수로서 표현이 됐다는 얘기야. 항 자체가 양수로 표현됐다는 얘기가 되겠지.
표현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러면 열아홉 번째까지의 합이 스무 번째 합까지보다는 당연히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작아져야지만 양수란 얘기가 될 거거든. 표현 이해 갔어 안 갔어? 표현 이해 갔지요? 그렇단 얘기. 지금 우리가 그 결국에 나조건과 가조건에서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건 뭐를 알 수 있다는 얘기요? 공차. 즉 공차가 아니라 몇 번째 항이? 몇 번째 항이?
이십일,
이십일 번째 항이 얼마 나와야 돼?
영,
영 나와야 돼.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십일 번째 항이 영이 나오니까 첫 번째 항은 또 얼마라는 걸 문제에서 알려줬고 육십이라는 거 알려줬으니까 첫 번째 항과 이십일 번째 항 등차 수열이잖아.
육십,
무조건 뭐 하자?
빼자,
빼자. 그러면 빼게 된다면은 요놈의 식은 뭐의 개수, 뭐의 차가? 항차가 몇 개야?
이십 개,
이십 개. 그럼 그게 공차차겠죠? 그럼 공차는 얼마 나오게 되겠니?
이십,
D는 얼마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일반항 에이엔 유도에, 유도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하지. 얼마라고 유도하시면 돼? 마이너스 뭐 더하기?
삼,
삼 엔 더하기 뒤에 얼마 더 갖다 붙이면? 육십삼 더 갖다 붙이면 될 거 아니야.
예.
표현 이해 갔냐 안 갔냐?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는 에이엔이 유도가 될 것이고, 근데 문제에서는 티엔이 티엔 플러스 일보다 커지는 뭐에? n의 무슨 값과?
최소값, 최대값, 최대값,
최소값과 최대값에 뭘 구하라? 합을 구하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티엔이라는 놈의 식을 보려면 결국에 등차 수열의 합 에스엔을 봐야 되겠네? 맞아 틀려? 그럼 등차 수열의 합 에스엔에다가 뭐 씌운 게 티엔이니까 이 에스엔에다가 절대값 씌운 게 뭐가 되는 거야? 티엔일 거 아니야? 됐어 안 됐어? 그러면 등차 수열 합은 뭐 더하기 뭐? 초항 더하기 끝항 다음에 곱하기 항의 개수, 거기에 뭐 항의 개수 나누기 이.
강, 마이너스 이,
그러면 에스엔을 먼저 유도하게 되면 에스엔이란 놈의 식기는 몇 분의 이분의 초항 얼마에다가 육십에다가 다음 플러스 끝항은 몇 번째 항이 되는 거야?
육십,
n번째 항이니까 그게 결국에 일반항 갖다 쓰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일, 일반항 갖다 쓰게 된다면 마이너스 몇 n 더하기 삼 엔 더하기 얼마? 육십삼. 이게 끝항일 것이고 곱하기 뭐의 개수?
음,
항의 개수 몇 개? n개고 여기에다 뭘 씌운 게?
절대값,
절대값 씌운 게 이게 티엔일 거거든. 이분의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 엔 더하기 백이십삼 백이십삼 다음 곱하기 얼마? n. 여기에 절대값 씌운 놈이 되겠지. 표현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러면 제가 티엔인데 저거 가지고 티엔 플러스 일보다 커다 작다를 이제 어떻게 판단하냐? 단순한 거예요. 다시 수열에서 변수 뭐다? 변수를 n이라고 얘기한 건 저는 쟤는 n에 대한 뭐라고 받아들이시면 돼? 함수식으로 받아들여도 돼.
뭔 소리인지 이해 갔냐 안 갔냐? 그럼 쟤는 몇 차 함수식으로 받아들이는 거야?
이차
이 차 함수식인데 변수가 n인 거고 그 n이 모든 실수는 아니라는 거야. 무슨 수만 해결이 된다는 얘기야?
정수만 자연수.
자연수만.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러면 어떤 이 차 함수식에다가 뭘 씌운 거랑 똑같으니까 절대값 씌우면 어디에 있는 걸? 축, x축보다 어디 있는 놈의 식기를?
아래
아래에 있는 식기를 뒤집어 올려야 되겠지. 그럼 요놈의 식기에 이 차 함수 근처다 보게 되면 하나는 얼마 나오고?
영
영 나오고 여기서 얼마 나오게 돼?
이십일 사십
이십일? 사십. 일 나오지요? 자, 그러면 그때 얘는 무슨 볼록이?
일 일
아래볼 위볼? 위볼. 자, 제로하고 얼마가 되는? 사십일이 되면서 얘도 그대로 올라가는 요런 위볼이 될 것이고. 표현이 갔어 안 갔어? 됐냐 안 됐냐? 여기에다 뭐 씌웠으니까? 절대값 씌웠으니까 축보다 밑에 있는 요놈의 식기를 어떻게 했다는 거? 올려주면 표현이 갔어 안 갔어? 이 그래프가 누구의 그래프인 거야? 티엔 그래프인 거야. 맞아 틀려? 다음 이 차 함수의 가장 큰 특징 뭐? 대칭축. 축이 얼마 나오게 되니까? 이분의 얼마? 사십일 나오게 되겠지. 맞아 틀려? 그러면서 얘는 변수가 누군데? n인데 이 n이 무슨 수인 거야? 자연수에서만 적용이 되는 거야. 표현이 갔어 안 갔어? 그러면 자 봅니다. n 자연수 적용이니까 티 일과 티 이를 보면 이게 티 일에서의 무슨 값이 돼? 함수값이지. 얘가 t 얼마에서의? 이에서의 함수값이 되겠지. 그러면 티엔이 티엔 플러스 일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여기서 티엔이 티엔 플러스 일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사
작은 거야. 다시 n이 삼일 때 적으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티엔이 티엔 플러스 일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사
작은 거야. 왜? 저 함수가 뭐 하고 있으니까? 증가하고 있으니까. 표현이 이해 갔어 안 갔어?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티엔이 티엔 플러스 일보다 어때야 된대? 더 어때야 된대?
사
커져야 된대. 그러면 쟤는 그러니까 식을 보실 때 얘를 우리가 함수로 보고 접근했다는 건 이 식의 함수값이 티엔이잖아. 그러니까 함수값이니까 y값. 요 그래프가 티엔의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 하나씩 넣어보시면서 확인하시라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러니까 수열의 가장 기본은 자꾸 대입하라고 하는 건 다른 거 없어요. 갖다 넣어보시면서 계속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티엔이란 놈의 식기가 티엔 플러스 일보다 커지게 되는 경우는 당연히 어떤 파트에서 감소하는 파트만 따지면 되겠죠. 근데 이걸 만족하는 건 n이라는 게 무슨 수기 때문에?
자연수
자연수기 때문에 대칭축보다 더 어느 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무슨 값만? n의 값만 따져주면 되겠네? 그럼 오른쪽에 있는 n의 값은 이분의 사십일이 대강 얼마쯤이 되니까?
점
이십 점 오잖아. 그럼 쟤보다 어때야 돼?
사
커야 될 것이고, 그러면 n은 얼마보다 커져야 된다고?
이십일
이십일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아야겠고요. n이 만약에 사십일이 들어가면 맞아 틀려? 티 사십일과 t 얼마를 비교해야 되니? 사십이니까 티 사십이는 여기 함수값을 나타내게 되겠지?
네.
맞아 틀려? 그럼 얘는 만족해야 하네?
아니요.
안 해. 그럼 n이 얼마까지 만족해야 된다는 거야? 사십까지 만족해야겠죠. 표현 이해 갔냐 안 갔냐? 그래야지만 여기 사십 나와야 사십에서의 함수값이 사십일에서의 함수값보다 어떨 테니까? 더 클 테니까. 표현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럼 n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져야 돼?
이십일.
이십일부터 어디까지? 사십까지 가져야 돼. 그럼 이십일부터 사십까지 가져야 되니까 그때 최대값은 얼마로? 이 사십 나오게 될 것이고요. 최소값은 얼마로? 이십일로 표현되겠죠. 표현 이해 갔니? 어이? 정돈하시면 됩니다.